네이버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윤선생입니다. 자, 지금 오늘 십일월 이십팔일 오전 아홉 시 장 시작을 했는데, 자, 우리 네이버 주주 여러분 얼마나 마음고생 심하십니까? 그죠? 자, 지금 계속해서 장대 음봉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여러분 어제 오 퍼센트 떨어졌는데 오늘 일 퍼센트 더 떨어졌습니다. 그죠? 오늘 시작하자마자 이게 장대 음봉이 계속 나오는데, 여러분 여기서 겁먹고 그래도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자, 왜 그런지 제가 지금부터 하나하나 분석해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영상 하단에 보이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우리 네이버 주주분들을 위한 특별 선물까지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제 네이버와 두나무가 공식적인 합병을 발표를 했죠. 자, 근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길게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오늘 또 장 시작하자마자 길게 음봉이 나오려고 하느냐. 자, 이게 바로 두나무 해킹과도 연관이 돼 있는데, 두나무가 합병을 시작하자마자 사천오백, 사백오십억이죠. 그죠? 사백오십억대 자산을 해킹당했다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두나무가 아니라 우리 네이버의 주가가 떨어지죠. 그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두나무는 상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자, 왜 그러느냐? 두나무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가상자산 플랫폼을 하나 가지고 있죠. 세계에서도 유명하고 한국에서도 가장 유명합니다, 여러분. 무엇이죠? 여러분 잘 아시죠? 비트코인 뭡니까? 업비트. 그죠? 이게 시가총액 십 조에서 십오 조라고 하거든요. 근데 상장을 못해. 왜? 한국에 규제가 있죠. 가상자산 규제. 그것 때문에 절대로 한국에서 이 업비트가 상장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상장하자마자 이거 바로 고점이거든요. 최소 백, 그죠? <laughs> 최소 백에서 시작합니다, 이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두나무의 악재가 결국 네이버로 이어진다. 이게 무슨 말이냐? 네이버의 주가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딱 합병한다고 공식 발표한 날 발표를 해버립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왜 하필 그날일까요? 자, 우리 네이버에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 무슨 세력일까요? 맞춰보세요, 여러분. 공매도 세력이다, 그죠? 이 공매도 세력들은 주가가 떨어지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 주가가 떨어지면 돈을 법니다, 그죠? 왜다? 공매도 친 물량들 때문에, 그죠? 자, 여러분 대차거래 내역 보실게요. 보시면 어떻습니까? 합병하기 전부터 꾸준하게 여러분 공매도한 거 보이십니까? 마치 합병 소식을 알기라도 한 듯이, 그죠? 꾸준하게 대차거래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엄청납니다. 그죠? 이만큼 물량을 매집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누가요? 공매도 세력들이, 그죠? 자, 이만큼의 물량을 갖고 있다가 드디어 이때다 싶어서 우리 세력들과, 그리고 이건 뭐 음모론이긴 한데 여러분 팩트는 아닙니다. 그냥 증권가 찌라시. 저는 또 증권가의 모든 정보를 다 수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풍문으로만 들었죠. 사실일 확률 오십 퍼센트. 자, 이거는 뭐 그냥 풍문이고, 자, 아무튼 중요한 건 뭐다? 자, 우리 두나무가 발표한 날 주가가 확 떨어지게 하려고 이 해킹 사실을 공표한 거죠. 그죠? 그럼 주가가 떨어지니까 아니까 이때 우리 세력들이 장난질을 한다. 그죠? 주가 떨어지면 우리 네이버 주주분들 이거 다 매도하시잖아요. 그러면 그 물량 그대로 갖고 다시 올리려고. 왜냐? 이제 합병했으니까 더 올라갈 일만 남았거든요. 근데 이게 주가가 바로 올라가면 어떻게 되죠?
우리 세력들이 그동안 매집한 이 물량 어떻게 됩니까? 다 손실이잖아요. 그죠? 이 손실을 리스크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 공매도 전략을 쓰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보시면은 엄청납니다. 이 외인과 기관들 털고 나가는 거 보이십니까, 여러분? 자, 외인과 기관들이 이렇게 털고 나가, 나가는 게 뭐다? 의도적인 매도이다. 그죠? 자, 그래서 요 외인과 기관들 뭘까요? 바로 우리 네이버 엄청난 보유 비중을 갖고 있는 세력들이다. 그죠? 이 세력들이 움직이면 똑같이 주가가 움직입니다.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이 외인과 기관들의 매매 동향을 보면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 우리가 큰 수익 벌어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죠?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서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주요 외국계 증권사들의 순매수인데, 자, 이십 일간 동향 볼게요. 보시면 어떻습니까? 지금 정말 꾸준하게 매수를 하고 있죠. 그죠? 왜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는데 매수를 계속 하는 걸까요, 여러분? 자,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우리 네이버가 올라갈 거라는 거 알고 있기 때문에 계속 매수하는 거죠. 그죠? 우리 네이버 두나무가 합병을 했습니다. 그죠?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고 지금 한국에서 최대 슈퍼앱이 탄생을 한 거예요. 네이버가 이제 두나무를 통째로 품고 이런 전략적인 합병을 했고 길게 봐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뭐 이거 네이버 단기로 수익 먹고 빠질 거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가 누가 여기서 숏을 칩니까? 그죠? 아무도 없죠. 쇼, 네이버로 숏 치는 사람 세상에 나와보라고 해보세요. 여러분, 네이버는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봐야 됩니다, 여러분. 그죠? 절대 단기로 봐서는 안 되고 이게 길게 봐야 합니다. 네이버 무려 이십 년간의 역사를 가진 엄청난 기업이거든요, 여러분. 물론 상장한 지는 얼마 안 됐죠. 그런 전통적인 기업이고 우리 두나무 이제 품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두나무도 나스닥 가려고 준비 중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숏, 그죠? 여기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우리가 앞으로 일어날 그런 모든 일들 우리 다 예상하기 힘들잖아요. 그죠? 하지만 하나는 제가 장담할 수 있는 게 더 주가는 올라갈 것이다. 상장하게 되면 이거 나스닥 가면은 주가 사십만 원, 오십만 원까지 가거든요. 그죠? 두산, 삼성처럼. 아, 삼성 뺄게요. <laughs> 네, 삼성은 지금 이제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니까 이제는 뭐 십만 원 전자 겨우 뚫었는데, 자, 아무튼 그런 것처럼 여러분, 우리 네이버는 그만큼 잠재성 있고 성장성이 무궁무진합니다. 그죠? 자, 제가 기사 하나 가지고 왔는데 이게 이십사 일 기사거든요. 두나무가 교환 비율을 높이고 나스닥을 갑니다. 그죠? 이게 뭡니까? 합병하고 나서 우리 두나무가 나스닥 간다는 거죠. 자, 일 대 삼 비율이거든요. 이게 두나무가 삼, 그죠? 네이버가 일. 왜냐? 네이버는 시가총액 오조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근데 두나무 어떻습니까? 이 업비트라는 가상자산 플랫폼 때문에 십에서 십오조 정도로 책정을 했거든요. 그렇죠. 자, 그래서 지금 지분 교환하고 나스닥 상장도 이미 합의한 상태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정말 어, 어떻게 보면 네이버와 두나무 이제 합병하고 나서 네이버로 그냥 쓸지 아니면 뭐 네이두라고 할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네이버로 그대로 갈 겁니다. 근데 이 중요한 거는 우리 이 이제 한 기업이 됐잖아요.
두나무가 백 퍼센트 네이버의 자회사가 됐습니다, 여러분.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요거 길게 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네, 여러분 여기서 뭐 지금 평단가 물리신 분들 계시죠? 뭐 지금 보시면은 매물대 이십오만 원대, 그죠? 물리신 분들 어떻습니까? 내 수익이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계속 주가 물리고 있죠. 계속 빠지니까, 그죠? 계속 하한가라서. 근데 여러분 여기서 절대 매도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네이버 더 상한가 가거든요, 여러분. 제가 장담합니다. 네, 여기서 뭐 본전 정리하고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죠? 뭐 빠지면 다시 살까? 이런 고민도 굉장히 많이 하실 거고. 자, 그래서 지금 내 현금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여러분 전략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전략을 길게 보는 전략으로, 중장기적인 전략으로 가야 된다는 겁니다. 앞으로 우리 네이버 이거 비중 관리 제가 앞으로 계속해서 안내해 드릴 거거든요, 여러분. 네이버를 제가 추적하고 있으니까 이런 급락, 긴 장대 음봉 이렇게 나오더라도 절대 겁먹지 마세요, 여러분. 이거 여기서 왜 매도를 합니까? 이거 정말 바보 같은 짓이에요. 아니 네이버 이거 어차피 올라가거든요, 네이버는 무조건. 아니 이때가 기회다 싶어서 매수를 하면 몰라, 그죠? 이게 기회야. 왜냐? 여기서 들어가신 분들은 더 안 떨어져요. 아니 떨어진다 하더라도 다시 회복됩니다, 그죠? 왜냐? 두나무 나스닥 가는 거 이제 확정이거든요. 한국 최대 슈퍼 앱, 그죠? 가상자산 이거 네이버도 우리 정부에서 밀어주고 있거든요, 지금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절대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 네이버 펀더멘탈이 좋고 아무리 뭐 이런 해킹 같은 악재 매크로 뜨더라도 외인 기관 계속 이거 지수 누르잖아요, 그죠? 이런 세력들 장난질이거든요, 이게. 하지만 여러분 이거 오를 거라는 거 우리가 알고 있고, 그러면 길게 봐야죠. 홀딩 하셔야죠, 그죠? 제 말이 여러분 거짓말 같나요? 진짜예요. 한번 지켜보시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홀딩 하시라 말씀드리는 거고, 제가 그래서 이거 정확한 매도 타이밍 매도하셔도 늦지 않았다는 겁니다. 알려드릴게요, 제가. 우리 단계적으로 보지 말고, 그죠? 여기서 절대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명심하셔야 돼요. 네. 외인과 기관들 털고 나간다고 하더라도 우리 개인들까지 털고 나가면 이거 뭐다? 개미 털기다, 그죠? 개미 털기 되면 우리 이거 정말 우리만 손실 보고 외인과 기관들 주머니만 불려주는 꼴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 뭐 투매 물량, 그리고 프로그램 동향, 선물, 옵션, 포지션 전부 굉장히 체크할 게 많습니다. 그죠? 제가 그래서 이런 것들 분석을 해서 우리 모두 주포 세력인 외인과 기관처럼 똑같이 저점 공략을 해서 매수를 하고 주가가 상승할 때 제가 정확하게 팔고 나올 수 있도록 도와드린다는 겁니다. 지금 네이버 같이 이런 변동성 장세는 무조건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 그죠? 여러분 이거 무조건입니다. 네이버 여러분 월급 받아서 한 주, 두 주 이렇게 사잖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정확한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잡는 게 정말 중요하고 비중 관리도 정말 중요하다. 여러분 내가 돈이 몇백억 있으면 오늘 뭐 천만 원 그리고 내일 삼천만 원 이렇게 사면 되잖아요. 하지만 우리 자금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이렇게 정확한 고점 타이밍 그리고 정확한 저점 타이밍 이거 고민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이런 타점들 비중들 하루 종일 제가 이평선, 엠에이씨디, 뉴스 재료, 증권가, 심지어 찌라시까지 뭐 시황, 공시 이런 거 다 보고 있는 제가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시키는데 최적화가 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한테 정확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비중 관리까지 제가 모두 공유해 드릴 테니까 정말 저한테 디테일한 관리 진심으로 받아보고 싶다 하신 분들 제가 지금 제 개인 번호 하나 안내해 드릴게요. 어, 저한테 필요하신 분들 바로 연락 주시면 개별적으로 연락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예, 여러분 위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오이육 이이오오입니다. 공일공 사오이육 이이오오. 자, 여기로 네이버 세 글자 보내주세요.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신 소중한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해서 실시간 브리핑까지 모두 안내해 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 연락 주세요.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바쁘시잖아요. 그죠? 본업 때문에 많이 바쁘신 거 압니다. 제가 그래서 편안한 매매, 편안한 수익 맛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요거 문자로 보내드릴 거거든요. 여러분 이거 개별 문자 아닙니다. 단체 문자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따로 답장 안 하셔도 됩니다. 만약에 답장하시면 제가 너무 헷갈려서 어, 누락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발생해요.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 누락된 것 같아, 누락된 것 같다, 내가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요즘같이 주가 변동이 큰 시장에서 이거 누락되면, 타점 누락되면 정말 뼈아픈 손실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혹시라도 누락된 것 같다 생각하시면 제가 제일 먼저 빠르게 연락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어, 주식은 절대 혼자 해서 안 됩니다. 여러분 저도 옛날에 주식 혼자 했다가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막 뇌동매매 했었거든요. 그때 친구한테 돈까지 빌려서 했는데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진짜 손실만 엄청 커지고 빚도 엄청 늘어나고요. 친구한테 돈까지 못 갚아서 손절당하고 그리고 개인회생까지 하고 막 난리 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너무너무 힘들더라고요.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제가 주식에 대해서 알려주는 분도 없고 해서 제가 정말 공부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자리까지 올라오게 된 거고, 그때부터 제가 많은 분들께 도움을 받다 보니까 아, 나도 이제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방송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인생이 무엇입니까? 인생은 절대 혼자 살 수 없습니다. 그죠? 혼자보다는 함께가 소중한 거고 함께하는 동료도 정말 필요하다는 걸 제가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절대 주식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들을 꼭 도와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동료가 꼭 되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laughs> 네. 자, 이제 영상 끝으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특별 선물 준비했는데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하고 계시고 또 정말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라 생각을 합니다. 이 많은 라이브 방송 중에서 또 제 방송을 지금 무려 삼백 분 넘게 시청을 해 주시고 계시는데 너무 감사하고 또 후원도 계속 해주시고 계셔가지고 너무너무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수십억 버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옆에서 정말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주식 투자를 누군가한테 손 안 벌리고 하기 위해서 지금 전업 투자자를 꿈꾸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으실 거예요. 아까 채팅에도 보니까 윤 선생님처럼 전업 투자가 되려면 어떻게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거 하나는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어, 지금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실전 주식 비법, 이건 꼭 아셔야 돼요. 이게 가장 기본입니다. 단순하게 뭐 양봉, 음봉, 캔들, 이평선 이런 걸로는 꾸준한 수익을 절대 만들어 갈 수가 없어요. 최소한 지금 주가의 흐름들이 추세가 전환이 되는 이런 구간들, 그런 구간들을 분석을 통해서 좀 더 확률이 높게 진단을 해 갈 수가 있으셔야 되고, 그래야 이런 저점에서 우리가 안정적인 수익들을 만들어 갈 수가 있고, 또 그런 고점에서 위험한 구간들을 피해 갈 수가 있는 거죠. 여기에서 지금 나만의 매매 기준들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또 다양한 매매 기법들이 여러분들이 좀 익숙하게 숙지를 하셔야 지금 시장에서 남들보다 조금 더 많은 무기를 가지고 싸울 수 있는 건데, 서점에 나와 있는 그런 책들 보시면 크게 필요가 없어요. 거기 있는 내용들로는 큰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이제 전문가들도 자기만의 매매 기법 그런 게 있고, 그게 그 사람의 밥줄이에요. 지금 급등 전에 발생할 패턴들은 반드시 존재를 합니다. 하지만 이게 뭐 무조건 백 퍼센트 오른다 이런 거는 진짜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고, 그래도 우리가 이런 흐름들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한다, 이 정도의 승률을 가지고 있다면 투자자인 우리는 당연히 또 매수를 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찾을 수 있는 방법, 방법을 네, 공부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이런 급등이 나오는 패턴들이라던가 추세 전환 구간을 예, 확인하는 방법들, 이런 추세 전환 신호들 같은 경우에는 오르다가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하락 중에 하락 중에 추세 전환의 시작, 시작이 되는 신호들이 발생을 할 때 우리가 가장 안전하게 돈을 벌어갈 수 있는 이런 중요한 맥점들이 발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상당히 중요합니다. 단타 같은 매매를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종목을 누가 빠르게 찾아내느냐, 지금 이 시간의 싸움들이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이 급등하는 시그널들이 발생을 했을 때 아주 빠르게 우리가 그 종목을 매수할 수 있도록 검색식을 예, 세팅하는 방법들, 그리고 이런 검색식 같은 경우에도 만드는 방법은 또 공유를 하더라도 지금 어떻게 급등을 찾는 검색식을 만들어 가는지는 예, 절대 공유하지 않죠. 자, 하지만 제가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검색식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세팅해서 어떻게 흐름들을 잡아 가셔야 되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도 제가 지금까지 삼십 년째 시장 경험을 해오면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보이는 이런 검색식만 제가 또 따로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님들께서는 지금 매매를 앞으로 투자를 해 가시는 데에 무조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음, 매매 기법이 필요하신 분들 경우에는 자, 지금 공부를 하셔야 돼요.
공일공 사오이육 이이오오입니다. 윤쌤 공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백억 만드는 실전 주식 비법, 정말 돈 주고도 못 사는 이 귀한 파일을 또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 이거 받으시는 분들은 반드시 저녁에 오 분만 투자해서 꼭 예, 시간을 한번 내보세요. 오 분씩만 여러분들께서 시간 내서 어, 적어도 십오 일, 네, 십오 일 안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도 최소한 올라가는 종목들에 대한 객관적인 시야가 분명히 넓어져 계실 거예요. 지금까지 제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거는 꼭 찾아가셔야 돼요. 뭐 여러분들 우리 소수의 주린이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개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꼭 이거 받고 큰 돈을 버셔야 됩니다. 돈 버셔야 되고 우리 같이 공부하고 투자해가면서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 마지막까지 방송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절대 주가 등락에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매수, 매도 타점 꼭 잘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주식은 심리전입니다. 절대 흔들리지 마세요. 절대 현혹되지 마세요. 이상 윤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